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목표를 포착했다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You are my sunshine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항이요. 좋아, 가자. 오, 방금 건 딱 하이라이트 영상감인데.
피닉스, 넌 스타야, 알지? 썰렁하네. 미안.
미사일 발사한다.
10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미사일 발사. 도망칠 곳은 없다. 궁극기 준비 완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
시야를 훔쳐주지.
Surprise, motherfucker.
소환.
적 발견. 잡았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열심히 했어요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수류탄! 준비 완료. 좋았어. 파티를 열어볼까? 재장전 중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. 네. 뭐야, 뭐야, 이거. <laughs> 예. 아, 이러고 상대한테 가면 혼란스럽겠는데?
피를 말려주지.
어, 캐릭터 좋아. 아.
표적 위치 확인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
지금 다 이 지역에 은행이 없다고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지원봇 달려! 지원봇이 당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그래 맞아. 네가 말해줘.
롤러님.
가서 맛 좀 보여줘. 요동봇이 잡았어.
바로 있다.
쓸어버려 폭파봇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됐지?
챔버 33. 쇼티 못 쓰겠다.
가서 맛 좀 보여줘.
제트 140.
요동봇이 맞췄어.
딸피.
폭파봇 지옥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기절봇 출동.
수비팀 승리.
지원봇 파이팅!